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흥의 거장들 3장에서 찰스 피니라는 인물을 통해 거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거룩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한다는 표현에서 벌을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두려움을 떠오르기도 할 것 같고요. 뭔가 깨끗한 이미지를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찰스 피니가 말하는 거룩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입니다. 이는 예술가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묵상하면 우리 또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게 되는 그리스도인은 삶을 통해 주변 세상에 영향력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거룩을 경험할 때에는 사람의 마음을 끄는 동시에 죄를 자각하게 됩니다. 이 거룩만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속하는 키입니다. 이런 삶의 방식을 살아간 인물이 바로 찰스 피니입니다. 찰스 그랜디슨 피니는 현대 부흥운동의 선구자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가 한 것은 두 차례의 하나님의 만남을 통해 부흥을 어떻게 일으키고 어떻게 그것을 지속하는지를 가르치고 삶에 적용시킨 인물입니다. 첫 번째 만남에서는 물같이 흘러내리는 사랑의 세례를 경험했습니다. 이 경험으로 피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자신이 회심시켰던 많은 사람들의 열정이 식어가는 것을 보고 어떻게 거룩을 지속할 수 있을지 고민하던 중에 두 번째 성령 세례를 받아 설교의 주제를 그리스도인의 충만으로 변경했습니다. 첫 번째 만남부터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찰스 피니는 1792년 8월 29일 코네티컷 워렌에서 태어나서 뉴욕으로 이주하기 전까지 뉴저지에 살았습니다. 피니의 가정은 불신자 집안이었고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 피니는 청년 때 법률을 공부하고 뉴욕시의 판사 겸수생이 됩니다. 법을 공부하면서 미국의 법이 성경과 관련이 있음을 보고 성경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1821년 29살 찰스 피니는 10월 7일 일요일에 하나님과 화해하고 영혼의 구원을 얻기 위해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했습니다. 그후부터 그가 하던 일과 자신의 주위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영혼 구원에 올인하기로 합니다. 그러나 그는 점점 자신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죄책감에 빠지면서 기도할 곳을, 바로 하나님의 만날 곳을 찾습니다. 그러다가 10월 10일에 숲속에서의 회심 체험을 합니다. 그는 사무실에 있다가 기도할 곳을 계속 찾았고 숲을 가기 전 그의 일기에 따르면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릴 것이다. 그전에는 결코 내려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정말 얼마나 굳은 의지입니까? 마음에 강력한 불이 임한 것 같습니다. 이 죄의식과 계속 씨름하며 불굴의 의지로 하나님을 계속 갈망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29장 12에서 13절 말씀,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 말씀 구절을 붙들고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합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평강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으로 자신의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그 후로 계속 오직 자신의 넘쳐흐르는 사랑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정말 주체를 못할 정도로 넘쳐흐르는 사랑 때문에 찬양과 기도를 계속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피니는 방 안에 불빛이 없어도 밝게 느껴지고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니는 만나는 사람마다 넘쳐흐르는 사랑 덕분에 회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가운데 피니의 크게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광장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거룩한 웃음이 터지고 사람들이 쓰러졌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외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니의 모습을 본 것만으로 회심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이 계속되자 그는 바로 복음 전도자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피니의 부흥 사역은 멈추지 않았고 그가 사역하는 동안 유티카와 롬, 시라큐스 등 많은 주변 지역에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는 특히 유티카에서는 몇 주 만에 500명이 회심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유티카의 일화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유티카에서 공장 안의 사람들이 피니를 보자마자 모두 울음이 터져나왔고, 그러자 공장 주인은 하던 일을 모두 멈추고 사람들 모두 공장에서 함께 집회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유티카에서는 몇백 명이 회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에 뉴욕의 서부에도 부흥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1835년 피니는 오하이오에 있는 오벌린 대학 신학교수로 청빙을 받고 후에 총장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본 피니는 패턴이 있음을 깨닫고 부흥의 방법론을 정리하고 그리고 또 존 웨슬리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회중석의 남녀 구분을 두지 않고 집회 가운데 여성들이 앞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자리 또한 마련했습니다. 피니는 즉각적인 반응을 유도하는 설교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하였고, 설교 때에는 성령의 감동으로 하고 많은 자신의 간증들을 전하고 말씀을 쉽게 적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 피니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풀어지게 하려면 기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중보자인 다니엘 내시와 동역을 했습니다. 다니엘 내시는 어떤 지역에 미리 보내져서 기도 사역을 하여 그들의 마음밭을 바꿔놓고 그 후에 피니가 말씀을 전하여 씨앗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게 했습니다.
두 번째 만남 때는 회심한 사람들 중 신앙을 버리거나 주를 향한 열정이 식어버린 사람들에 대한 고민이 극에 달했습니다. 그는 회심자들의 삶의 변화를 지속시켜줄 증진시킬 방법을 끊임없이 구했고, 그는 결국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성별, 즉 전부를 드림으로 철저한 순복으로 하나님 뜻 안에서 깊고 완벽한 안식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새로운 성령 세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는 내적 고요뿐만 아니라 더 큰 신앙적 자유로 이 첫사랑의 신선함을 다시 경험했다고 합니다. 피니의 사역은 두 차례의 하나님의 만남과 성령 세례를 통하여 이루어졌고, 이는 2차 대각성 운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지 말고 능동적으로 결단하라고 하며 사람들의 마음에 불을 넣었습니다. 그 덕에 드와이트 무디, 빌리 선데이, 빌리 그레이엄 등 여러 복음 전도자들이 나올 수 있는 길을 닦아주었습니다. 정리하면 첫 번째 만남은 부흥의 불을 풀어놓는 부르심을 향해 달려가게 했고, 두 번째 만남은 거룩을 쫓는 과정 중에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며 피니의 영과 혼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 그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회심을 하게 하였고, 이런 선한 영향으로 많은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주권성을 전적으로 인정하여 전부를 드렸고, 찰스 피니 위에 임하신 성령님 덕분에 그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자연스럽게 순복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자신이 편한 곳, 즉 안전지대를 나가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드려야 합니다. 익숙한 것을 떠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순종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내시의 기도입니다. 내시의 기도가 있었기에 찰스 피니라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수 있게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시의 기도와 피니의 담대한 순종이 돌파를 일으킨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 웨슬리와 마찬가지로 피니 또한 하나님을 경험할수록 더욱 갈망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계속해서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찰스 피니와 같은 복음의 강력한 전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